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닌자에 등록된 build 중 하나를 골라 직접 세팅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리뷰해보는 닌자 빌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build는 초월 중독 임박한 멸망입니다. 무적이 사라져 더 이상 효율이 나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임박한 멸망이 반지의 탄광 옵션으로 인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망과 부활을 반복하는 임박한 멸망은 그만큼 애정도가 높은 build라는 반증이겠죠. 저 또한 처음 나왔을 때부터 굉장히 좋아하던 build였기에 소식을 접하고 바로 닌자를 찾아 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옥소트를 이용한 build와 여명분쇄기를 이용한 build 두 가지의 버전이 있었고, 예전 3.20 시즌의 충격적인 tanking 영상이 문득 생각이 나서 여명분쇄기를 사용한 build로 진행했습니다. 참 할 말이 많습니다. 우선 반지의 매물을 구하는 것 자체가 지옥과도 같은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사술 스킬 효과 범위 증가 옵션이 분열되어 있는 반지를 베이스로 하는데, 이 옵션은 탄광에서 drop되는 것만이 가질 수 있고, 이중 베이스가 자수정 반지인 것은 너무 고가이거나 매물이 없었습니다. 카오스 저항을 맞추기 힘든 build인 만큼 자수정 반지를 포기할 수 없었지만 다른 곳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아무 반지를 사용해야 할 만큼 매물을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떻게든 매물을 구했다면 직작을 해야 하는데, 선망의 에센스를 기본으로 시전 속도를 최대한 높게 뽑기 위해 확정으로 보려면 전미고정, 수학 시전 재련이 필수였고, 자연적으로 뜨려면 1% 미만의 확률을 기대해야 했습니다. 반지, 장화, 무기를 제외하고는 전부 unique를 사용해 나머지 장비는 수월하게 세팅이 가능했지만 금단의 샤코 가격이 이전보다 꽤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 많은 지출이 필요했습니다. 장화의 제작은 어렵지 않게 저렴하게 제작이 가능했지만 무기의 제작은 어렵진 않았으나 장막 오브의 높은 가격으로 생각보다 많은 지출이 필요했습니다. 아이템과 passive 노드를 그대로 따라만 하면 4.8m 이상의 효과 범위가 가능했고, 아무리 높게 챙기더라도 5.05를 넘지 않는 시전 속도로 임박한 멸망의 메커니즘을 충족시키기에는 오히려 쉬운 편이었죠. 물리피해 100%를 convert하기 위해 필수로 방패의 타락 옵션이 필요했으며 초월의 메커니즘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세팅이었습니다. 넓은 범위, 안정적이다 못해 흠집도 나지 않는 tanking력, 빠른 속도는 편안하면서도 시원한 매핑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가장 빛나는 tanking력은 우버 총주교의 불덩이도 산책이 가능할 정도며 피격 피해 안에서는 절대라고 할 정도로 뚫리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물약의 피격 시 충전과 플라스크 사용 시 생명력 회복 숙련으로 맞으면 오히려 피가 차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죠. 더 높은 딜을 위한 신성한 축복을 연결한 악의, 위축을 쌓기 위한 고사시키는 걸음을 제외하고는 오로지 시간의 사슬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손이 매우 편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렇듯 tanking의 대부분을 할애한 세팅이다 보니 DPS는 그리 높지 않았으며 중독 build에서 최대 DPS가 도트딜 캡에 도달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35레벨 인멸 샤코, 더블 컬업 압류호 등을 모두 사용해야 그나마 간신히 가능할 만큼 딜 천장이 꽤 낮았습니다. 우버 총주교 기준 3번의 불덩이를 모두 봐야 했으며 맵모드에 따라 DPS가 현저하게 낮아지는 부분이 있어서 높은 딜로 찍어 누르는 build를 즐겨하시던 분들에게는 답답함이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또한 피격 피해가 아닌 지속 피해에는 너무나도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을 가리는 넓은 범위의 저주 이펙트로 바닥류 스킬이 보이지 않을 때 잘못 밟아 피가 쭉 빠지는 모습을 종종 확인할 수 있었으며 16tier 8모드의 매핑에서는 그래도 문제가 없었지만 17tier에서는 꽤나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피가 쭉 빠질 때면 1, 2, 3, 4, 5번을 피아노 치면서 도망치는 모습이 이 빌드가 tanky한 게 맞나 싶을 때가 있었죠. 피격으로 피가 낮아지는 일이 없다 보니 더욱 아프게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매핑 8점, 보스 7점, 편의성 3점, build cost 330 divine입니다. 여러 기재가 덕지덕지 붙은 빌드답게 맵 모드의 선택에 신중해야 했습니다. 일정 이상의 효과 범위를 가져야만 샷건이 되며 재감으로 쿨 타임을 줄여 타수를 늘리기 때문에 효과 범위, 재사용 대기시간 가폭 모드는 꽤 큰 딜 하락이 있었습니다. 회복 불가 모드에서는 흡수를 하지 못하면 스킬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으며 흡수 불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플라스크 맵 모드는 의외로 피격 시 충전을 같이 이용하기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부족함이 없는 매핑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빌드에 맞는 맵 모드의 지도에서는 쾌적하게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넓은 범위와 카오스 피해, 높은 탱킹 능력으로 인해 안정적인 사냥과 빠른 clearing이 돋보였습니다. 보스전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딜량으로 전투가 오래 지속되었으나 지속 피해를 주는 장판류만 조심한다면 거의 죽을 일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 패턴을 보더라도 잡는 것은 무리가 없었죠. 시전 중 무빙을 할 수 없더라도 웬만한 건 맞으면서 플레이가 가능했고 저주의 이펙트가 너무 커서 화면을 다 가리기 때문에 자잘한 패턴, 바닥에 깔리는 패턴을 보기 어려웠습니다. 편의성은 좋은 말로도 좋다고 표현할 수 없는 빌드였습니다. 메커니즘이 복잡하기로 유명한 임박한 멸망 빌드에서 초월의 탱킹 메커니즘이 추가되었고 반지의 매물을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옵션이 변하지 않는 군단 jewel의 검색, 무기의 제작 등 여러모로 쉽게 맞출 수 없는 빌드였습니다. 4.8m의 효과 범위는 어떻게든 넘길 수 있었지만 적을 정 가운데에 두고 때려야만 샷건이 발생하는 것도 아무렇게나 써도 되었던 다른 빌드와는 다른 점이었습니다. 세팅 가격은 총 330 divine으로 skill gem과 jewel류의 가격은 적당한 편이었으나 무기, 투구, 반지의 가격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만큼 코어 아이템의 의존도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베이스 매물을 구해 직접 제작이 가능한 무기와 반지는 옵션을 타협한다면 더 저렴하게 세팅이 가능했지만 DPS가 그리 높지 않은 빌드이기 때문에 타협할수록 딜이 낮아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17tier의 등장과 이번 시즌 빙의 옵션으로 여러모로 기준치가 많이 높아져서 일반적인 16tier farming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빌드이지만 본격적으로 17tier farming을 하기에는 지속 피해에 약한 단점이 더욱 돋보이는 빌드였습니다. 궁금하신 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능력이 되는 만큼 세팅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